안녕하세요. 강남바둑입니다. 이번 삼성화재배는 정말 재미난 바둑들을 계속해서 두어지고 있는데요. 오늘 이제 신진서 구단과 스웨 선수의 바둑도 재밌었지만 가장 재미가 있었던 바둑은 바로 이 바둑입니다. 바로 양딩신 선수와 리웨이칭 선수의 바둑인데요. 이 바둑이 이제 시작하자마자 30분 만에 승부가 나버렸어요. 그래가지고 정말 야, 세계대회를 이렇게 동네 바둑 두듯이 두나 이런 결과가 나왔는데 왜 그렇게 됐는지 지금 정말 지금부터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 두 기사가 초반에는 이제 다 연구가 된 포석으로 툭탁툭탁 뒀어요. 그래서 스피드도 엄청나게 빨랐는데, 자, 일단 리웨이칭 선수가 여기를 쉬어갑니다. 여기서 흑이 이런 식으로 받는 거는 이제 이 간격이 좁기 때문에 흑이 좀 손해봤다. 그래서 여기는 이제 요새는 다 나와 끊는데요. 그러니까 리웨이칭 선수가 이곳을 늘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흑이 이쪽으로 밀었는데 옛날에는 이제 흑이 이렇게 두는 게 악수다, 말도 안 되는 속수다 이렇게 했는데 지금은 이제 이쪽으로 흑이 늘면은 요렇게 둬가지고 이게 골치가 아픕니다. 백이 이 입구자로 두는 수가 굉장히 좋아요. 가르고 나오는 수도 있고 해서. 자, 그래서 이제 계속해서 이제 양딩신 선수가 눌러가니까 이제 쭉쭉쭉 밀고요. 자, 여기서 틀어 막았습니다. 자, 이렇게 돼서 이제 가르고 나가게 됐는데, 자, 두 선수가 아주 차분하게 여기까지는 두고 있는데, 비교적 빨리 뒀습니다. 왜냐하면 이게 이제 두 선수가 다 알고 있는 이런 건데, 하나 번트를 대고요. 빈 삼각으로 이렇게 하나 꼬부리고, 젖힙니다. 계속해서 이제 백이 젖히면 여기를 이제 끊어버리겠다 이거죠. 이거는 이렇게 되면은 이 백돌이 골치 아파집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리웨이칭 선수가 야, 내가 이거를 이렇게 후퇴를 해야 돼? 하면서 이렇게 했는데, 요때 이제 양딩신 선수가 리웨이칭 선수는 이제 긁는 수를 두죠. 사실 여기서 크게 가장 무난하게 두는 건 그냥 이런 식으로 이렇게 날일자를 두고요. 이거 둘 때 밀어가면은 이 중앙 흑돌이 자연스럽게 연결이 돼가지고 충분한 이런 바둑입니다. 근데 이제 양딩신 선수가 여기까지 두니까 사실 리웨이칭 선수는 이제 이거 한 대 맞을 때 살짝 마음이 상했거든요. 약간 당한 것 같다는. 그러니까 여기서 그냥 어택당 모드로 간 거예요. 무조건 올인 러쉬 합니다. 몰빵 해버린 거죠. 사실 흑이 이렇게 날일자로 둔 수는 이제 실수였는데 백이 이거를 하나 먼저 교환해 두었으면은 이걸 안 해두면 이제 여기 찝는 이 뒷맛이 있기 때문에 요거를 이제 백이 이렇게 붙이면은요, 흑이 젖혀야 되는데 이때 이제 하나 두고 이렇게 둘 때 끊어가면은 이게 이제 백이 좋은 싸움입니다. 그리고 여기서 이렇게 두면 그때 이제 가면 되는데 여기서 리웨이칭 선수가 이제 성급하게 이것을 쉬어간 거죠. 자, 그러니까 이제 이렇게 젖혔는데 여기 이미 뒀으니까 이게 뭐 기호지세요. 그러니까 사실 지금이라도 뭐 백이 타협하고 두면은 뭐 괜찮은데 사실 뭐 백도 충분히 둘 수 있는데 이미 리웨이칭 선수는 예, 담그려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이제 자, 여기서 이제 리웨이칭 선수가 하나 붙여두고요. 뭔가 이걸 안 두면은 이쪽이 찝는 게 너무 신경이 쓰입니다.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 이렇게 뭐 크게 건너 붙이고 끊거나, 그러니까 이제 하나 이걸 두는데 요거 젖혔을 때 쉬어가게 너무 성급했어요. 뭐 계속해서 이쪽으로 어쨌든 뭐 이런 거 끊든지 해서 계속해서 리웨이칭 선수가 뒀어야 되는데 여기서 착각을 했던 것 같습니다. 아니면은 뭐냐면은 이걸로 이제 흑을 잡았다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어요. 근데 이게 진짜 양딩신 선수도 무시무시한 게 여기서 진짜 두 기사가 쉬지 않고 굉장히 빨리 뒀는데 예, 이렇게 붙여보니까 지금 난리가 났습니다. 뭐냐면은 이거를 두면은 이제 백이 여기를 끊게 되는데 뭐 이렇게 두면은 아래쪽 백이 다 잡히죠. 그래서 백이 가만히 이렇게 빈 삼각으로 이어야 되는데 이걸 두면 이제 이어버립니다. 계속해서 이제 손 빼면 이제 붙이고 뭐 이렇게 두면은 백돌이 잡히니까 여기에서 이걸 막아야 되는데 젖히면 있고요. 이으면 요거를 두고 그 다음에 뭐 흑이 이런 거 두면은 예, 아예 이거 두고 이렇게 둬버릴까요? 이런 식으로 이제 되면은 자, 뭐 이렇게 되면은요. 이게 뭐 그쵸? 이런 식으로 되면은 이게 빅이 나면 쫄딱 망하게 되는 거죠, 백이. 예. 그러니까 여기서 리웨이칭 선수한테 패를 들어갑니다. 그러니까 양딩신 선수가 thank you 하면서 두는데 여기서 진짜 더 믿기 어려운 수가 두어져요. 뭐냐면은 갑자기 이곳을 이었는데 여기를 왜 이었는지는 진짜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이걸 이을 필요가 없는 게 지금 흑이 이거를 이렇게 이으면, 아니 백이 여기를 이으면 흑이 따내고 이렇게 둔 다음에 이쪽을 지킵니다. 이런 식으로 되면은 어쨌든 이 백이 흑돌을 잡기는 했지만 여기가 너무 크기 때문에 이게 이제 뭐라고 해야 되죠? 크게 좋다는 겁니다. 예, 흑이 좋은데 여기를 그래서 이었어요. 이거 빵 때린 예, 이 모양이 좋다고? 근데 이거를 그렇다면 이었다면 흑이 때리면은 백이 손을 뺄 수가 있어야 되는데 이거 때려도 어차피 지금 여기를 둬야 되거든요. 예, 여기서 뭐 이거 싫다고 요런 거 단수 치는 거는 오히려 흑이 늘어가지고 결국 빠꾸 해야 되니까, 그러니까 이게 불가사의한 수입니다. 근데 심지어 이게 지금 흑한테 싸발렸잖아요. 그러니까 이 뭐 빵 때림 하나 주고 이걸 다 먹어야지, 얘라도 먹어야 되는데 이걸 이으니까 양딩신 선수가 여기를 끊어버렸어요.
그러니까 뭐 거의 이거 붙이는 거 당했을 때는 사실 이게 백에게 이제 기회가 없는데 이게 불과 57수입니다. 게다가 두 기사가 엄청 빨리 둬가지고 여기가 뭐 30분도 안 돼서 이게 뭐 한 61수쯤에서 제가 봤는데 28분이었나? 예, 그때쯤 이걸 봤는데 정말 어처구니가 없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죠. 하지만 이 수상전이 뭐 많이 차이 나는 건 아니고 이제 이렇게 돼가지고 빅이 딱 빅이 나게 됐는데 양딩신 선수가 여기를 딱 지키니까 이제 1시간, 예, 1시간 대국 시작한 지 1시간 돼서 여기 딱 지키니까 여기서 이제 기권을 해야 돼요. 근데 이 리웨이칭 선수가 이제 뭐 한 여기 이제 이렇게 빅이 난 다음부터 무지하게 생각을 하기 시작합니다. 예, 그리고 와서 뭐 여기서는 진짜 진행이 안 된다고 할 정도로 여기서 뭐 한 거의 뭐 진짜 거짓말 조금 더 하면 이제 1시간 생각했다 하고 두는데, 아니 이럴 거였으면 처음부터 좀 열심히 두지. 그래서 이게 지금 바둑이 끝났거든요. 백집에 요게 한 20집밖에 없는데, 예, 이게 뭐 흑이 승률이 뭐 99.9예요. 지금 99콘입니다. 예, 이거 뭐 반면으로 한 20, 30집 진 바둑을 20집, 예, 심지어 아니 이거라도 뭐 하나가 이어져 있어야 바둑을 두는데, 예, 흑이 이거 끊기는 순간 백은 이제 절망이거든요. 계속해서 이제 이 두 기사가 이제 열심히 두는데, 야, 이 바둑이 진짜 놀랍게도 그러니까 오후 3시에 끝났어요. 그러니까 승부가 이미 99.9 끝난 상황에서 리웨이칭 선수가 여기서 그러니까 초반에 착각을 한 게 너무 그랬던 거죠. 여기서 진짜 올인러쉬 했다가 그냥 그쵸? 요때까지만 하더라도 사실 백이 안 나쁘고, 이때는 오히려 흑이 이수가 약간 양딩신 선수가 너무한 과수여서 이거 붙이면 백이 좋았는데, 야, 이 진짜 바둑이 무서운 게 여기서 그냥 이 한 수 잘못 두니까 바로 승부가 끝나가지고, 그것도 참 아슬아슬하게 한타 차이로, 예, 리웨이칭 선수 좀 아쉽게 됐습니다. 그리고 양딩신 선수는 이제 내일, 예, 준결승에 올라서 이제 커제와 두는데요. 두 기사가 정말 치열하게, 치열하게 한번 뒀으면 좋겠습니다. 재미난 승부. 예, 어쨌거나 여러분들 재밌게 보신 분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